나온다. 바둑이 불러서 나온다. 우리 바둑이. 아이고 이뻐라. 비 안 맞았어 바둑아? <laughs> 바둑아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바둑이 기지개 쭉 피고 기지개 쭉 피고. 응. 악수 악수 우리 바둑이. 응, 바둑이 이쁘다 우리 바둑이. 밤에 비 왔는데 괜찮았어? 비 안 맞았어 바둑이? <laughs> 이쁘다 우리 바둑이. <laughs> 이쁘다 우리 바둑이. 악수 여기도 악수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 우리 바둑이. 아이고, 아이고 발라다. <laughs> 아이고 버린다. 발라다 이게 버리네. <laughs> 이쁘다 우리 바둑이. 저기 그만해. 먼지나 이제 그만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그만. 그만 그만. 축축해 바닥. 바닥 축축해. 응, 바닥, 아이, 바닥 축축해. 아이, 바닥 축축해. 아이고 만세 바둑이. 바둑이 만세. 만세 바둑이. 그래. 아이 이쁘다 우리 바둑이. 잘 피했네. 비 잘 피우고. 천천히 먹어 천천히. 뒤에 지금 저기 까미가 있어가지고 좀 신경 쓰는 거지 너. 이거 좀 먹자. 까미야 이거 먹자. 이쁘다 우리 까미. 아까 오니까 없더라고 까미가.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까미도. 이쁘다 까미. 응, 까미야. 응. 아이 이쁘다 우리 까미. 이제 됐다. 아 이쁘다. 비 안 맞았어 까미? 비 안 맞았어? 비 안 맞았어? 아이고, 아이고 이쁘다 우리 까미. 바둑이하고 가서 놀아. 싸우지 말고.